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마트폰 전문 강사 류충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의 앱을 내려받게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도 화면에 필요한 어플리케이션, 즉 응용 프로그램을 내려받아 설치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스토어는 안드로이드 운영체제, 즉 OS를 탑재한 것으로 우리나라의 폰 제조사인 삼성, LG폰에서 앱을 내려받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대부분 사용하고 있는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로 탑재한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을 실행하여 원하는 앱을 내려받아 보겠습니다. 참고로 플레이스토어 앱을 실행하기 전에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가 아니면 모바일 데이터보다 가능한 한 와이파이 이용을 권장드립니다. 왜냐하면 와이파이를 이용하면 데이터와 요금을 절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폰 화면의 플레이스토어 앱을 실행해 봅니다. 예, 나타난 초기 화면의 상단을 보세요. 돋보기 모양이 보이는 곳은 문자 입력 검색창이며 우측 마이크 모양은 터치하면 음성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 우측 옆에 본인 성의 아이콘은 주요하기 때문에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화면 보이시죠? 이미 설정한 구글 계정 관리와 아래의 여러 주요 메뉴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메뉴들은 직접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화면으로 되돌아갑니다. 화면은 맨 아래 좌측에서 게임, 앱, 영화, 도서라는 메뉴를 볼 수 있는데요. 관련 메뉴를 터치하여 검색하면 원하는 앱을 보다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 폰에 필요한 앱을 한번 내려받기를 해 보겠습니다. 하단의 앱 메뉴를 터치합니다.
하단에 아무런 메뉴를 터치한 상태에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화면 상단의 검색창에 저는 똑똑한 계산기라고 입력해 봅니다. 그러면 아래에 똑똑한 계산기라고 표시와 글자가 나타나면 터치 후 바로 실시 버튼을 다시 터치합니다. 설치 중에는 잠시 기다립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 버튼이 나타날 것입니다. 참고로 설치 후 열기 버튼을 터치하면 관련 앱에 따라서는 허용이나 본인 인정하라는 등 대화창이 나타나는데요. 그때의 상황에 따라 조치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방금 설치된 앱의 열기 버튼을 터치합니다. 똑똑한 계산기 초기 화면이 나타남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계산기 각 기능들은 본인이 들어가셔서 직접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계산기 앱은 추후 다시 사용할 때는 폰에 이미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홈 화면이나 Apps 화면에서 바로 실행하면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플레이스토어 앱을 이용하여 생활에 필요하고 유용한 다른 여러 앱들도 내려받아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스마트폰의 플레이스토어 실행하기와 앱을 내려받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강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